찌개인데
자신 있는 메뉴인가요?
그나마. 자, 좋아. 시작이 좋아요. 누가 이미 다 닦아주셨어. 아이, 감자야 뭐 소울푸드 아닙니까? 강원도 핵감자네요. 정선 쪽에서 난 것 같아요. 그냥 생존식 요리여서.
자취 몇 년 하셨죠?
자취요. 올해로 2010년에 올라왔으니까 11년 차예요. 자, 참기름을 넣어주고.
레시피는 그러면 어떻게 아신 거예요?
백종원 고추장찌개라고 치면 <laughs> 나오는.
아,
저도 거기서 또 제 입맛대로 바꾸고.
오, 맛있는 냄새 나.
그쵸?
뭐야?
응? 왜 예상 밖이라는 반응을 하시지?
어? 어디서
아, 이제 한 5분 정도
끓이면 돼요?
여유를 즐기면서 기다리고 마지막 딱 먹어보고 그때 딱 필요한 것만 딱 넣어주면 이제 생각보다 빨리 하지 않았어요?
어, 나쁘지 않은데?
그쵸?
냄새도 좋고.
플레이팅으로 승부 봐야겠다.